모터 트렌드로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해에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SUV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제네시스가 세계에서 가장 세련되고 기술 지향적이며 가성비 높은 프리미엄 자동차 제조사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는 데 계속해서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 칠십은 처음 보는 순간부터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절묘하게 결합한 한국적인 감성과 글로벌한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외관 디자인은 비율과 디테일에서 완벽함을 자랑하며 기존보다 더 넓고 정교한 패턴에 업그레이드된 crest 그릴과 초슬림 quad 엘이디 헤드라이트를 장착했는데, 이제 adaptive 매트릭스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더욱 정밀한 조명을 제공합니다. 보닛 라인은 더욱 조각적인 형태로 다듬어져 전면부를 더욱 대담하고 강렬하게 만들었으며, 하단 범퍼는 공기역학 성능을 높이고 스포티한 인상을 주도록 재설계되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지브이 칠십의 상징적인 쿠페형 roofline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C-pillar 디자인과 window trim이 세련되게 변경되어 후면부와의 연결이 더욱 부드러워졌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 인치 및 선택 가능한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다이아몬드 컷 패턴과 새틴 실버부터 gloss black까지 다양한 마감으로 제공됩니다. 후면부는 더욱 슬림해진 tail lamp, 더욱 도드라진 rear diffuser, 그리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통합 배기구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넓어진 후면 스탠스는 미적 매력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 시 안정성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진한 메탈릭 에메랄드 그린, deep copper bronze, matte gray 등 새로운 외장 색상과 각 색상에 맞춘 독창적인 실내 색상 조합이 제공되어 개성을 중시하는 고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의 진정한 매력은 실내에서 완성됩니다. 제네시스는 럭셔리와 장인 정신에 더욱 집중하여 손이 닿는 모든 표면에서 고급스러움을 느끼고 모든 조작에서 정밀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실내 레이아웃은 운전자 중심을 유지하며 스포티 쿠페를 연상시키는 대시보드와 감싸는 형태의 센터 콘솔이 인상적입니다. 마감 소재 전반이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 섬세한 스티치, open pore wood, 진짜 알루미늄, 옵션으로 제공되는 forged carbon fiber 등 다양한 천연 소재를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이제 십오 점 육 인치 올리드 터치스크린으로 초고해상도와 더 빠른 프로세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자랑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테이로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 디스플레이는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로 업그레이드되어 계기판의 깊이감과 사실감을 더했고, 풀컬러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과 주행 보조 정보를 시야에 직접 투영합니다. 새로운 다기능 스티어링 휠은 정전식 터치 컨트롤을 통합해 메뉴 조작이 더 쉬워졌고, 다이아몬드 컷 마감의 shift by ear, 로터리 다이얼은 손끝에서 더욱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승객 편의성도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새로 설계된 시트는 요추 지지력과 허벅지 받침을 강화했으며 앞좌석에는 마사지 기능도 제공됩니다. 나파 가죽 옵션은 미세 천공과 퀼팅 스티치 패턴을 적용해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견줄만한 수준입니다. 뒷좌석은 더 넓어진 legroom과 향상된 시트 등받이 각도를 제공하며 이는 효율적인 실내 패키징 덕분입니다. 실내 분위기를 맞춤 설정할 수 있는 예순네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ing 시스템이 적용되었고, 스물한 개 스피커와 퀀텀 로직 쓰리디 기술을 갖춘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실용성 측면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져 다양한 수납 공간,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대형 무선 충전 패드, 더 넓고 깊어진 적재 공간과 조절 가능한 개방 높이를 가진 핸즈프리 전동 테일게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Powertrain 구성은 성능과 효율성을 균형 있게 맞췄습니다. 기본 엔진은 약 삼백 마력과 사십삼 킬로그램 엠 토크를 발휘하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직렬 사기통 엔진으로 보다 빠르고 부드럽게 변속하는 최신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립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약 삼백팔십 마력과 오십사 킬로그램 엠 토크를 내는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가 제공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오 초대 초반에 도달합니다. 두 엔진 모두 전자식 센터 디퍼렌셜을 갖춘 에이더블유디가 기본이며 필요시 후륜에 백 퍼센트 토크를 전달해 스포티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제네시스는 또한 연비와 저속 응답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최초로 듀얼 모터를 장착한 순수 전기 지브이 칠십도 출시됩니다. 전기 모델은 사백삼십 마력 이상의 출력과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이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한 초고속 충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실시간 노면 인식과 조정을 지원하는 adaptive damper로 재설계되었으며 조향 시스템은 더 나은 피드백과 정밀성을 위해 개선되었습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부문에서도 제네시스는 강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 칠십에는 최신 스마트 센스, 스마트 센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며 여기에는 차선 중앙 유지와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이 포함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교차로 좌회전 지원을 포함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계기판의 후측방 카메라 영상을 띄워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안전 하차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등이 있습니다. 또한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해 눈동자 움직임과 얼굴 표정을 추적하여 졸음이나 주의 산만을 감지하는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주차 보조 기능도 강화되어 쓰리디 렌더링과 투명 차체 view를 지원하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으며 스마트 키만으로 차량 외부에서 주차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제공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